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김사원입니다. 오늘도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반포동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경동하우징은 준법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번 반포동 현장은 구조 변경, 승강기 설치, 증축공사를 통해 사무실로 변화할 예정인데요. 기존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4층, 연면적 136평 정도 되는 건물로 작은 규모의 주택이었습니다. 최근 신분당선 연장으로 핫해지고 있는 신논현역 인근에 위치해 입지도 좋은 편이고, 이러한 지리적인 이점 때문에 현장 주변에도 리모델링과 신축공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남의 경우 조용한 주택가를 중심으로 사무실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기존 주택을 용도 변경 후 구조 변경과 외장 공사를 진행해 가치 상승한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주택은 보통 내력벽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함부로 철거하게 되면 구조적인 문제가 될 수 있고 다양한 실구성이 쉽지 않은데요. 따라서 리모델링 공사를 통한 구조 변경으로 알맞은 실구성을 할 수 있도록 해 임대 환경을 개선하며, 낮은 층고는 천정과 바닥 마감을 철거해 노출 천정으로 충분한 천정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택에서 근생으로 바뀌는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위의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현재 공정률은 10%로 철거와 승강기 관로를 위한 슬라브 커팅이 진행 중인데요. 잭 서포트를 층마다 같은 위치에 설치해주고 내력벽 철거해 구조적으로 문제없도록 진행 중입니다. 승강기 뒤편으로는 임대부 안쪽에 화장실을 조성해 각 층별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기존 건물의 앞쪽에 애매한 발코니 공간이 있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좋지 않고 실용적이지 못해 멸실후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건물 뒤편의 경우 사선으로 발코니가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모두 철거 후 직선 형태로 바꿔 층마다 작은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기존에 작고 답답했던 창호는 근생이나 사무시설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커튼월로 만들어 건물의 개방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영농 쌓기를 이용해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번 반포동 현장은 구조 변경, 증축, 승강기 신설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건물로 탈바꿈할 예정인데요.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 잡고 있고 최근 지하철 증설로 인해 더 높은 가치의 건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